저한테 사과를 정식으로 하고 공식으로 하고 여러 번 하신 분이 한 분 계세요. 민뽀. 민뽀라는 분이 사과를 정말로 통화로도 한 두 번 하고 공개적으로 방에 들어와서도 두 번 정도 하고 오랫동안 하고 진심으로 하고 그러면서 자기는 떠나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근데 민뽀는 공식 사과를 여러 번 했는데 뭐라고 하면서 떠났는지 여러분 아세요? 떠난 이유? 자기가 떠난 이유? 떠난 이유를 저한테 밝혔고 제가 이거를 녹음해도 되겠느냐, 캡처해도 되겠느냐 허락을 받았습니다. 알고 계시, 처음 듣는다? 알고 있다. 오해 한번 해주십시오. 민뽀가 떠난 이유. 뉴런한테 사과하면서 떠난 이유를 밝혔습니다. 자기가 왜 떠나는지. 그것도 제가 이거 그러면 사과를 받고 제가 그 대신 캡처하고 녹음하겠다. 그래서 허락을 받았고요. 떠난 이유를 밝힌 게 뭐냐면 토토, 단코, 느낌, 이용당했다. 토토, 단코, 느낌한테 자기가 이용당했다. 그냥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저한테. 이제 여러분 아시겠죠? 떠난 이유가 뉴런입니까? 아니면 민뽀의 경우, 민뽀의 경우가 많은 경우에 해당할 수도 있고요. 떠난 이유가 접니까? 아니면 저한테 사과를 했어요. 여러 번 했습니다. 여러 번. 단코, 토토, 느낌 때문에 떠나간다. 이용만 당했다. 자기는 이용만 당했다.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나서 민뽀가, 오늘의 핵심은 뭐냐면 민뽀가 저한테 충심으로 정말 미안하다. 나에 대해서 막 명예훼손하고 허위사실 유포하고 했던 거 다 미안하고 뭐 미안하고 한데, 그러면서 자기가 마치 약간 선물이란 표현을 안 썼지만 선물 같은 자기가 해줄 수 있는 미안한 마음에 두 사람을 정말 이 두 사람은 정말 지구 끝까지 가서 그 중에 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지구 끝까지 가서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의하라고. 자기가 자기의 주관적인 느낌과 생각을 말하면서 저에 대해서는 주의하라는 말. 그 사람이 처음에 얘기했던 게 지구 끝까지 가서라도 가만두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 아시나요 혹시? 한 사람을 얘기하면서는 자기가 지구 끝까지 가서라도 찾고 싶대요. 이 사람을 잡고 싶대요. 얼마나 분노를 느끼는지 알겠죠, 여러분? 얼마나 분노를 느끼는지. 민뽀가. 다른 사람은 그냥 토토나 단코나 느낌은 그냥 이용해 짜증나니까 그냥 생각도 하기 싫은 거고 그냥 떠나는 거야. 생각도 하기 싫고 남을 이용하고 전면에 나서지 않는데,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남을 이용하고 구체적으로 자기네들이 위험할 때 나서지 않는다 이거야. 남을 자기를 이용하고 나서야 될 때는 다 숨는다 이거야. 그게 질렸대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생각도 하기 싫지 않고 질렸고 이용당했고 그래서 떠나는 거고, 그러면서 한 사람은 얘기했어요. 한 사람한테는 아까 말씀 지구 끝까지라는 표현을 쓰면서 저도 놀랐습니다. 그런 표현을 쓰고 그렇게까지 증오, 그렇게까지 분노가 있는지. 그게 누군지 여러분 아시나요? 민뽀가 떠난 사람 세 사람도 그냥 앞지를 정도로 증오를 하는, 그렇게 미웠던, 그렇게 악질이었고 그렇게 자기가 떠나가면서도 다른 건 그냥 잊고 싶다라고 떠나가면서도 그게 누군지 아시나요, 여러분? 민뽀가 양심이 있죠. 그래서 저도 그때 오히려 저도 좋은 추억이 있다. 다시 돌아오면 331, 다시 돌아오면 같이 촬영도 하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제가 331 민뽀가 구체적으로 만날 생각도 했었어요. 331 촬영 이런 얘기도 했었고 하고 싶다. 근데 이제 자기는 떠난 이유는 어떻게 떠난지 아시겠죠? 떠난 장본인이, 떠나게 한 장본인이 누군지 아시겠죠? 이해해 주십시오. 진실을 알고 여러분께서 한순간을 대처하시더라도 이해 한번 해주세요. 자, 그 사람이 얘기했던 지구 끝까지라고 가고 싶었던 사람이 바로 디귿입니다. 영국에서 유학했다라고 하고 지금 거주지가 춘천으로 밝혀졌어요. 춘천으로 가서 지금 조사가 되고 있고 그 민뽀가 그렇게 증오했던 게 디귿입니다. 디귿 조심하라고. 디귿 조심하라고. 왜 그렇게까지 증오를 갖고 있는지는 제가 묻진 않았어요. 근데 그 얘기는 저한테 했습니다.